십 초. Shot clock 꺼져 있습니다. 자, one shot play 하나 one 큐. 반대로 크게 돌립니다. 자, 김시온 뚫었나요? 그대로 언더슛! 오!
오!
들어갑니다.
이야, 이렇게 쿼터 마무리를 득점으로 끝낸다 하면은 상당히 다시 쿼터 시작을 상당히 좋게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야, 김시온 선수 정말.
삼성생명 슛을 던질 수 있는 시간은 충분합니다.
네.
신이슬 석점 들어갑니다. 오!
오!
또다시 우준호 석점이 나옵니다.
야, 네.
이야,
아, 오늘은 뭐 거의 삼 점 폭죽 쇼네요.
폭죽이 터지고 있습니다.
네.
이야,
생명이 전반에만 여섯 개를 넣었어요. 자, 그만큼 선수들이 자신감 있게 올라가 주는데 일 차적으로 팀플레이가 워낙 완성도가 높다 보니까.
대단하다.
는 오히려 상대에게 쉬운 득점을 허용했고요.
이소희 floater 시도!
오!
와, 일 쿼터는 이소희가 완벽하게 복귀를 알리는군요.
네. 자, 전반적으로 비엔케이는 좀 외곽도 터졌고 또 빠른 페이스를 통해서 득점을 살려줬거든요. 자, 연패에 대한 또 강한 의지가 돋보였던 일, 일 쿼터가 아니었나.
이경은
자, 이제 시간이 없습니다.
오른쪽 fadeaway 성공입니다.
오, 네.
이야,
아우, 선수들 굉장히 신...
나오고 있는 신한은행입니다.
자, 그리고 자신 있게 또 잘 올라가줬고요.
그렇죠. 김지영이 뚫었습니다.
오호, 야, 네.
김지영이 이번에도 김지영, 이번에도 신한은행은 시간을 꽉 채웁니다.
아, 김지영 선수도 그렇고 이경은 선수도 그렇고 시간을 굉장히 알.
공격 제한 시간 오 초, 삼 초, 이 초. 김소니아가 던집니다. 남은 시간 오 초. 자, 칠십사 대 칠십사 동점이에요. 반칙은 자유투입니다.
자, 반칙.
그리고 배혜윤이 들어가는데요.
아, 네.
경기는 연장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이런 극적인 상황을 만들어내면서 자, 득점에 성공을 했고요. 네. 그것도 거의 본인의 밸런스가 아닌 거의 오버헤드 패스를 하는 수준으로 지금 백보드를 맞춰서 슛을 넣어줬습니다.
와, 네. 엘리베이터 올 때 단디가 뛰어올라와. 주고 백도 반대로. 시원아! 잡으면 시간 박지수가 오면은 백도 하면 해도 돼.
Inbound 패스 김단비에게 연결, 박지현 인사이드, 인사이드 이명관, 이명관, 이명관 버저비터로 나옵니다.
야, 이명관이!
이명관 버저비터, 이명관, 이명관.
아, winning shot을 넣네요. 자, 하지만 비디오 판독이 먼저겠죠.
야, 이명관, 이명관, 이명관이 마지막에 넣습니다.
이야, 와,
와, 야, 다시 한번 보시죠.
야, 이거는 뭐 완벽한 winning shot이네요.
오, 완벽한 샷이 나왔어요.
야,
완벽한 샷. 정말 기적 같은 승부가 나오는군요.
아, 엄청납니다.
와.
<laughs>
여농 소식이 궁금하다면 여농티비 구독과 좋아요 많은 부탁드립니다.